하고 있지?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 탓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공무단행권을 남용했어요. 맞아요. 이렇게 뭐 이게 뭐 그리다 보니까 따부리가 빠졌네. 따부리가 뭐예요? 인도야, 인도. 인도가 따부리야. <laughs> 인도하고 이쪽이 W가 항상 있게 돼 있어. 그러면 이렇게 돼서 여기 영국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아시아죠, 그죠? 이렇게 돼 있죠? <laughs> 지구 참 잘 그리네, 아주. <laughs> 그래서 이런 지구가 있는데 여기는 여기를 뭐 어디를 뭐라 그래요? 오리엔트라고 그래. 오리엔트 맞죠? 여기는 뭐야? 웨스턴. 그러면은 여기는 동방이라고 그래. 동방이라 그래 안 그래? 여기는 서방이라고 그래. 아, 이게 서양 사람들이 만들었어 이거를. 그런데 여기를 여기가 일 일이면 여기는 이 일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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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여기가 여기가 낮일 때 여기는 밤이야. 우리가 서양하고 하루 앞서가 안 가. 오늘이 여기가 이십칠 일이면 오늘 며칠이야? 오늘 이십육 일, 육이오 다음 날이지? 지금 미국은 며칠일까? 이십오 일이야. 하루가 우리보다 늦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항상 새해는 어디서부터 시작해? 동방에서부터 새해가 시작돼요. 어. 그러면 서쪽에는 해가 안 뜨나? 서쪽에도 해가 떠.
여기가 빨리 뜬다는 말이 말이 될까? 지구가 둥글어. 지구가 둥근데 왜 여기가 동방이 되노? 아, 맞나 안 맞나? 이걸 반대로 돌려놔면 어떻게 돼? 지구를 반대로 <laughs> 돌려놓으면 여기는 서쪽이야. 아, 우리나라가 서쪽이지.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안 그래요? 어? 그런데 성경학자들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 만나러 왔다 그러지. 그럼 여기를 동, 이쪽, 이쪽을 동쪽이라 동방이라고 그래. 그럼 우리가 이쪽으로 해가 밤이 돼서 우리가 일로 가면 여 서양이 동쪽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어? 지구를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동양 서양이 지구에 있나 없나? 없는데 왜 우리가 미국보다 아침이 먼저 오고 날짜가 먼저 가고, 아, 우리는 일월 일일인데 걔들은 연말이야. <laughs> 아, 맞아 맞아. 걔들은 해도 우리보다 늦게 와. 날도 하루 늦게 오고. 그렇죠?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이 동방에서 신인이 오기 때문이야. 신인이 오는 지역을 기준으로 잡아놨다. 그게 만 년 전부터 인류가 만들어내는 문화야. 어째서 이런 문화가 생겼겠노? 서양 놈들은 해가 지는 쪽에 있다고 저거 스스로. 그래. 근데 거기도 아침은 떠. 우리도 아침이 있고 저녁이 있어. 근데 해가 뜨는 곳이 어디야? 다 똑같지. 그래 안 그래? 근데 굳이 인간들이 그걸 만들어 놓은 거는 이 동방에서 탁월도 동방의 등불, 코리아에서 동방의 등불이 나타나서 세계를 바꾸는다. 이 소리가 나오는 거야. 서양 사람 입에서도 나오고 인도 사람 입에서도 나오고, 얘들은 서도 아니고 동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래 안 그래? 이 극동 오리엔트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맞죠? 전 세계가 한반도를 중시하고 있어. 한반도를 지금 예의주시해서 보고 있어. 한반도에서 새마을운동이 나와야 전 세계가 따라했어. 맞아, 맞아요. 한국이 뭔가를 바꿔야 세계가 바뀌어. 그래서 한반도에서 앞으로 동방의 등불이 나타난다. 이 전 세계인이 지켜보고 있어. 그래서 우리 한반도 옆에 중국 있지? 중국과 한반도가 미국 사람들 볼 때는 무서운 존재야. 그래서 미국은 엄청난 돈을 디리면서까지 한반도를 붙들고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세계 질서가 앞으로 나올 것이다. 여기서 뭔가가 나올 거야. 그때 우리도 한번 끼자. 여기서 허경영이가 나올 거야. 이거는 모르겠지. 그러나 뭔가 이 한반도에 무슨 보석이 있어. 여기에서 동방의 등불이 하나 나올 거야. 그자가 분명히 나올 거야. 이게 서양 사람들 머릿속에 박혀 있어. 성경에도 나와, 계시록에도 나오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동방에 내가 해 뜨는 동방에서, 그지? 나오잖아. 어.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도 나오고. 그러면 이 해 뜨는 동방에서 허경영이가 나타난다. 이거는 모든 예언가들이 남사고나 탁월이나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최근에는 프랑스 대통령 비서실장, 뭐 세계적인 유명한 석학들이 한반도에서 어마어마한 인물이 나와서 세계를 통일한다. 이런 소리가 지금 들려? 나오고 있죠? 어. 그 자가 누구라고? 허경영. 그러려면 여러분 공무단위권을 잘 써야 되나 안 써야 되나? 이게 요술방망이야. 요술방망이 맞죠? 이것이 우리의 운명을 헌법 이십오 조가 쥐고 있는 요술방망이야. 알겠습니까? 공무단위권이 요술방망이야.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 공무단위권이라는 건 여러분의 권리 맞아 맞아? 권리야. 이 권리를 장난삼아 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 거, 뭐 대통령이 어떻다, 뭐가 뭐 정치인이 어떻다, 말은 그렇게 하고 있지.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 탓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공무단위권을 남용했어요. 맞아, 맞아. 그냥 이거 붓뚜껑 이거 그냥 아유 기분 야 지금 뭐 여야 무슨 뭐 핫도놀이 하냐? 가서 그냥 팍 찍어줘. 아 뭐 그, 그쪽 사람들은 어, 야 이쪽은 지역 싸움만 하고 있는 거야. 지역 싸움만. 야 저거 동쪽 사람이야 서쪽 사람이야? 어머 우리는 서쪽 사람인데 어머 저거 서쪽 후보 찍어야지. 이러고 그래봐 깡통차 깡 대한민국 망조가 들어요. 그러면서 맨날 대통령 욕해? 내 아직 태어나서 대통령 욕해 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욕해야지. 왜 대통령을 욕하노? 여러분이 내가 기회를 여러분 줘서 안 줘서 허경영이 몇 번 나가서 안 나갔어. 동방에 해 뜨는 동방의 땅에 와 있는 이 맞아 맞아.
말세가 돼서 말이야, 성스러운 제왕이 하늘에서 왔는데 시부지 본치 본척만척 보고도 알지 못한다. 시부지 본다 이 말. 세상 사람들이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이 알아보지 못하니 이 얼마나 한심한 노릇이냐, 한심한 일이냐. 세인부지 한심사, 이런 게 옛날 예언서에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그래서 펜답천하 조선내 한반도에서 그자가 온다. 맞아 맞아. 그러면 그런 것이 예언돼 있는 게 우리가 가르쳐 줬죠? 어, 그래서 허경영 백신을 우리가 꼭 맞아야 돼. 알겠죠? 내가
긴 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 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